자, 일단은 야 동생들아,
네, 형님.
네.
당연하자. 리니지 W의 장점이 뭐냐?
형님, 한 시간만 주실 수 있겠습니까, 형님?
어, 개새끼야, 방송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거 빨리빨리 임마.
아, 자, 예, 죄송합니다, 형님.
어. 근데 좀 생각보다 짧다. 하루 정도는 돼야 되는데.
<laughs>
한 시간 동안 걸린다고?
일단 다른 게임에 비해서 파티를 확실히 무조건 해야지 효율이 나와서 수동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형님.
아, 파티를 해야만이 단체다 보니까 수동의 재미가 있다.
네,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약간 반오토라는 거잖아, 한마디로.
그렇습니다, 형님.
그리고
그 다음에 오만의 탑이 형님 매크로가 확실히 못 올라오게 만들어져서 좀 쾌적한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 네, 다른 게임들은 모든 사람한테 매크로들이 파티를 하면 올라올 수 있는데 리니지 W는 네, 매크로들이 절대 못 올라옵니다.
아, 그래? 아, 그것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어,
몬스터가 세서 확실히.
뭐 몬스터가 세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없지.
네, 네, 형님 맞습니다.
그 다음에
리니지 W의 장점은 끝없는 과금이지. 과금이 끝이 없잖아.
그거는 일단은 안태형 모든 리니지가 마찬가지인 거고 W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 혹시 뭐가 있겠습니까? 아, 장점이 하나 있네. 어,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을 제작으로만 해야 되는 거.
아, 맞습니다. 최고의 장점이죠.
리니지 M이나 이제 뭐 이런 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이제 몬스터나 이제 거래소를 활성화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 게임사한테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점. 마치 PC방처럼, 어?
맞습니다, 형님.
유료 사냥터라고 좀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그 다음에 이게 대만 친구들하고 경쟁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한자를 어느 정도 알게 됩니다, 형님.
야, 한자 공부.
예, 형님. 자동으로 됩니다, 형님.
강자 한자.
예, 형님.
야,
아, 그것도 이제 의미가 좀 그럴 수도 있겠네.
예, 형님. 캐릭터 이름을 다 외워야 돼가지고.
상현이는, 야, 상현이 멋있다.
또 이제 뭐 또 다른 장점 없어?
음.
야, 짧은 시간에 상현이 많이 쥐어짠다.
확장 시스템이 없으니까 좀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거.
뭐라고 확장 시스템?
청장 시스템이 없어서.
천장이야, 천장.
시스템 없어서.
성장 시스템?
네.
예, 형님.
드상 말하는 거야, 드상?
아, 아닙니다, 형님.
아니, 천장 시스템, 천장.
그러니까 20배 실패하면 보상 같은 게 리니지 W만 없다 보니까 함부로 도전할 수 없는, 예, 예, 형님.
아, 천장 시스템.
누구나 가질 수 없는 레어 아이템.
아, 그치, 그치.
예, 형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쉽게 못하고.
맞습니다.
상현아, 짧은 시간에 역시 많은 걸 저기네, 생각해내네. 역시 상현이 능력자야.
또 최고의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형님. 리니지 W 형님 최고의 장점은 같은 게임이지만 다른 나라 법이 다 적용이 돼서 저희는 매크로를 못 쓰지만 대만은 매크로를 쓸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형님.
그것도 맞지.
형님 또 장점 하나 생각났습니다, 형님.
어떤 장점이야?
이게 리니지 W는 다른 리니지랑 다르게 각 서버마다 렉이 틀려요, 형님. 신기하게 게임이. 네, 형님.
아, 그렇지.
저희가 7섭, 8섭, 9섭, 10섭, 11섭, 12섭 가면 렉이 심한데 1에서 5섭에 있으면 렉이 없습니다, 형님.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사실 장점이 아니라 단점이지, 단점. 일단 리니지 W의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번에 그 다시 뽑기가 조금 그 나왔던 것들이 좀 나오면서, 5055 단테 그게 좀 나왔었어가지고, 좀 전설 주목이 조금 좀 있죠.
네, 최고의 장점이지.
야, 그러고 보니까 이게 뭐 천장도 없고 이게 뭐 재뽑기도 이게 솔직히 뭐 이게 좀 애매하고 도대체가 이게, 그래서 이게 바로 리니지 W의 장점입니다. 예.
아, 너가 있어서 내 문제가 아니다.
고객님들께서 400만 원을 써도, 예, 저 같은 과금러 캐릭이랑 견주어 보더라도 명중 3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점. 예, 스턴 내성이 0%십니까? 괜찮습니다. 이 게임은 스턴이 없어요. 스턴이 거의 전 유저 중에서 에바 중에서 기사가 있는 캐릭은 10캐릭도 되지가 않습니다. 스턴 적중이 낮으셔갖고 스턴을 못 놓고 계시나요? 괜찮습니다. 다크엘프 하시면 됩니다. 빵꾸가 없어갖고 짜증이 많이 나셨습니까, 고객님? 예, 스턴 내성이 필요 없는 게임, 스턴 적중이 필요 없는 게임. 예, Card of God.